오늘의 열 번째 경주가 시작이 되겠습니다. 오늘의 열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십 경주입니다. 일 번 박준현, 이 번 염윤정, 삼 번 김희용, 사 번 사재준, 오 번 김도희, 육 번의 이인 선수가 출전합니다. 소개항주 타임, 소개항주 타임으로는 육 번의 이인 선수, 육 번의 이인 선수가 소개항주 타임에서 앞서 있고, 이인 선수는 어제 경주에서도 승리를 가져갔고 오늘 앞선 이경주, 이경주에서도 휘감으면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. 어제 그리고 오늘 모두 승리를 가져간 육 번의 이인 선수. 어제 경주에서 입상 기록이 있는 선수는 사 번의 사재준 선수가 어제 일 승이 있었고, 오 번의 김도휘 선수, 오 번의 김도휘 선수는 어제 경주 삼 착을 기록했습니다. 오 번의 김도휘 선수는 칠 점대, 칠 점대 모터로 가장 좋은 모터를 장착했습니다. 육 점대 모터를 장착한 선수는 이번에 염윤정 선수와 육 번의 이인 선수가 육 점대 모터를 장착했고, 일 번 박준현 그리고 삼 번의 김희용, 사 번 사재준 선수는 사 점대 모터를 장착하고 출전했습니다. 기록면으로 봤을 때는 육 번의 이인 선수가 삼십팔 퍼센트대 승률로 가장 높은 승률, 일 번의 박준현 선수가 삼십일 퍼센트대 또 승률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늘의 열 번째 경주 박준현, 염윤정, 김희용, 사재준, 김도휘, 이인 선수가 경주를 펼칩니다. 제십 경주입니다. 제십 경주 초반 앞서나가는 선수 오 번, 육 번, 그리고 안쪽으로 선수들도 안쪽에 일 번, 이 번 선수도 스타트가 빨랐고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 문제가 없습니다. 일 턴 마크 지나면서 사 번, 일 번, 오 번이 앞으로 나갑니다. 사 번, 일 번, 오 번, 육 번, 이 번, 삼 번 순입니다. 사 번 사재준 선수, 사 번의 사재준 선수 뒤쪽 일 번과 오 번이 따라가고 있습니다. 이제 이 턴 마크를 통과. 사 번, 일 번, 오 번, 사 번, 일 번, 오 번 뒤쪽으로 삼 번, 이 번 그리고 육 번 순입니다. 육 번의 이인 선수가 약간 경주가 조금 힘들어졌다 다시 경주 펼쳐가고 있습니다. 사 번의 사재준 선수는 경주 선두를 달리고 있고 뒤쪽에 오 번과 일 번, 일 번과 오 번의 이, 삼 위권 접전 속에 일 번의 박준현 선수가 앞서 나갑니다. 사 번, 일 번, 오 번, 사 번, 일 번, 오 번 순입니다. 사 번의 사재준 선수는 어제 경주에도 승리를 가져갔고 이렇게 되면 이번 회차 이 승으로 마무리 짓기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사 번, 일 번, 오 번 대열의 변화 없이 사 번 사재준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. 일 번과 오 번 이어서 삼 번, 이 번 마지막으로 육 번의 이인 선수, 육 번의 이인 선수까지 결승선을 통과, 제십 경주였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